금휘궁 오늘의운세 구월 십일 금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재물운 용한점집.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이천이십일년 구월 십일 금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자신의 일이 아니면 손대지 말라. 스스로 도와주다가 도리어 화를 입는다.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형편에 맞게 대처함이 바람직스럽다. 작은 것을 도와주면 도리어 큰 것을 얻는다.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라. 냉철하게 자신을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 때로는 바보스런 행동도 도움이 된다. 소띠운세. 책임은 무겁고 주위로부터의 오해나 모함의 소지가 따를까 우려된다. 사업은 작은 면에서 활성화되며 귀인의 협조가 따르니 행운도 따른다. 분주한 만큼 소득은 따르나 여유 있는 처세가 중요하다. 소극적인 자세를 탈피하여 과감한 행동으로 도전할 때 금전운, 명예운 길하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노력의 대가를 얻기가 어렵다. 분주한 가운데 자신의 실리를 먼저 생각하라. 욕심이 지나치면 불행한 고뇌에 빠질 우려가 있다. 구설과 오해도 따른다. 무리한 계획으로 인해 고통이 따르겠으니 포용하는 마음을 가져라. 주위의 배신이 염려된다. 기대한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할까 두렵다. 토끼띠운세. 의견 대립으로 인한 오해가 따른다. 매사 경솔하지 말고 기반을 다져라. 자신을 이기는 것보다 더 훌륭한 일은 없다. 구설에 휘말리니 함구가 최선이다. 마음속의 갈등을 해소하고 서로의 의견을 합치면 새로운 사업의 구상도 나온다. 윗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뜻을 밝히도록 하라. 용띠운세. 사업은 점차 호전세로 돌입하며 안정을 갖는다. 금전운의 여유도 생긴다. 실리적인 면보다 인간관계에 치중하여 적극성을 띨 때 결실을 맺는다. 분수에 넘치는 욕심에는 과오만 따르니 정당한 노력에 대가를 기대하라. 분주한 가운데 자신의 실리를 먼저 추구하도록 하라. 뱀띠운세. 피로감은 수반되나 추진하는 면에서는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일이 지연되더라도 인내력을 가지고 추진하라. 시간이 필요하다. 원칙적인 문제를 풀어나갈 때 자신의 뜻이 관철된다. 외부로부터 인정을 받겠다. 동정이나 인정에는 치우치지 말라. 매사를 속단하지 말고 여유있게 대처하라. 신의를 지켜나가도록 하라. 말띠운세. 분주하게 뛰지만 이득은 시원치가 못하다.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라. 금전의 어려움은 겪지 않겠으니 큰 뜻을 갖고 행동하라. 주위 상황을 올바른 상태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때이다. 남과 함께 있으면 더욱 허탈감에 빠져든다. 필요한 자리 외에는 참석은 금물이다. 양띠운세. 뜻을 이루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따라야 이익은 현실화된다. 무한한 발전의 계기는 주어졌으니 능력을 활용하여 목적을 달성하라. 타인의 일에 관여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 못하고 바쁜 일과에 시달린다. 감정적으로 매사를 끌고 나가지 말고 차분하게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타협과 양보를 통해 일이 성사된다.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다. 남보다 뛰어난 재능을 활용하면 금전운도 따르며 만족한다. 창의력을 곁들인 끈질긴 추진력과 폭넓은 융합으로 사업은 성공은 따른다. 점차 일이 풀려 나갈 것이니 겸손하게 행동하라. 매사가 성취된다. 닭띠운세. 장기적인 계획이 급진전된다. 여행수, 변동수의 행운이 따른다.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될 때이니 자신의 능력을 펴나가도록 하라. 자신의 의도대로 밀고 나갈 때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정신과 육체가 일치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피로만 겹친다. 개띠운세. 무리한 지출은 피하라. 분주하게 뛰지만 약간의 공백이 생길 우려가 크다. 기다리던 사람을 만나니 작은 소망이 성취된다. 건강에 유념하도록 하라. 의욕이 저하될 때는 능률도 오르지 않는다. 금전 지출이 많아진다. 뚜렷한 목적도 없이 분주함에 비해 소득이 없다. 이성을 갖도록 하라. 돼지띠운세. 깊이 참여하지 말라. 지혜로운 마음가짐이 자신의 갈등을 해소한다. 당장은 고통이 따르더라도 변혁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치밀한 계획을 세워 나아가면 금전운은 안정된다. 마음의 동요는 금물이다. 의욕과 용기로 결실을 맺을 수 있다.
매사가 풀려나갈 전망은 밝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